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내 몸을 위한다며 뜨거운 물에 꿀과 생강청을 듬뿍 타서 드시고 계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그 잔을 내려놓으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여러분이 지난 겨울 내내 건강을 위해 챙겨 드셨던 그 달콤한 생강차가 사실은 혈관을 설탕물로 끈적하게 절이고 몸속 염증을 키우는 독이 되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시중에서 흔히 접하는 생강청이나 생강차는 생강의 약효보다 설탕의 해로움이 더 클 수 있다는 사실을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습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은 것이 오히려 내 몸을 망치고 있었다니 정말 억울하지 않으신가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방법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집에 굴러다니는 생강의 효능을 무려 여덟 배나 폭발시키는 정말 아는 사람만 아는 진짜 비법입니다. 약으로도 해결되지 않던 지긋지긋한 수족냉증과 관절 통증, 그리고 만성소화 불량을 잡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딱 십오 분만 투자해서 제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올겨울 병원 갈 일을 절반으로 줄이는 평생의 건강 자산을 얻게 되실 겁니다. 잠시 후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만 하는 아주 결정적인 이유가 공개됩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난 사십 년간 우리 땅에서 나는 자연 식재료의 치유력을 연구하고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식치요법을 전파해온 한방식품 전문가 박기석입니다. 제가 오늘 정말 작심하고 이 카메라 앞에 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건강해지려고 먹은 음식이 오히려 내 몸을 망치는 안타까운 실수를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특히 날이 추워지면 많은 분이 생강청을 담그시는데 그 정성은 대단하지만 방법이 틀렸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설탕 범벅인 가짜 생강차 대신 내 몸의 체온을 일 도 올려 면역력을 다섯 배나 높여주는 진짜 천연보약을 만드는 비법을 손에 넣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지금 몸 어디가 가장 불편하신가요? 시린 무릎인가요? 아니면 소화불량인가요? 아니면 밤마다 저린 손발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 남들은 모르는 내 몸을 살리는 진짜 식품 정보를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제가 직접 상담했던 팔십팔 세 윤금순 어르신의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들려드려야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쩌면 미래의 우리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윤 어르신을 처음 뵈었을 때가 기억납니다. 한여름이었는데도 어르신은 두꺼운 수면 양말을 신고 계셨고 무릎에는 털 담요를 덮고 계셨습니다. 악수하려고 손을 잡았는데 사람의 손이라기보다는 마치 얼음장 같더군요. 혈액순환이 안 되니 손발이 차가운 건 기본이고 무릎과 허리의 관절 통증이 얼마나 심한지 밤마다 끙끙 앓는 소리가 문 밖까지 들릴 정도였다고 합니다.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도 받아보고 좋다는 약도 다 먹어봤지만 그때뿐이었습니다. 약 기운이 떨어지면 다시 통증이 밀려오고 진통제를 너무 많이 드시다 보니 위장까지 망가져서 속이 쓰려 밥도 제대로 못 드시는 상황이었습니다. 어르신이 저에게 하셨던 말씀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선생님, 나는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에요. 남들처럼 꽃 구경 가는 건 바라지도 않아요. 그저 내 다리로 화장실 갈 때 안 아프기만 했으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아프다가 가는 게 내 운명인가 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손발이 유난히 차거나 자고 일어나면 온몸이 두드려 맞은 듯 쑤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비만 오면 무릎이 시리고 추운 날 외출하면 며칠을 앓아눕는 그런 경험 말이죠. 지금 댓글에 남겨보세요. 사실 저도 오십 대 중반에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연구실에만 하루 종일 앉아있다 보니 하체 순환이 막혀서 저녁만 되면 다리가 퉁퉁 붓고 겨울만 되면 감기를 달고 살았거든요. 양말을 신지 않으면 잠을 못 잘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윤금순 어르신의 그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제가 윤 어르신께 처방해드린 건 비싼 녹용이나 인삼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시장에서 삼천 원이면 살 수 있는 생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생강이 아니었습니다. 조리법을 완전히 바꾼 찐 생강이었습니다. 어르신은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죠. 평생 먹어온 생강이 뭐가 다르냐고 말이죠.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딱 삼 주를 드시고 나서 놀라운 전화를 주셨습니다. 선생님, 발가락 끝에 온기가 돌아요. 어제는 밤에 양말을 벗고 잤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뒤에는 지팡이 없이 경로당까지 걸어가셨다고 합니다. 관절 통증이 씻은 듯이 사라지고 무엇보다 얼굴색이 환해지셨습니다. 작년 겨울에는 감기 한번 안 걸리고 지나가셨다고 합니다. 요즘 어르신이 가장 자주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아이고, 이제야 살맛 난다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생강 약간씩만 제대로 드시면 누구나 살맛 나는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생강은 중국, 인도, 한국 등에서 오천 년 넘게 약으로 써온 가장 검증된 자연 건강식품 중 하나거든요. 단, 조건이 있습니다. 설탕에 절인 생강청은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먹어야 윤금순 어르신처럼 기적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께 크게 세 가지 핵심 내용을 아주 상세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첫째, 설탕 없이도 생강을 일 년 내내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건강한 저장법입니다. 둘째, 이렇게 저장한 생강의 효능을 백이십 퍼센트 끌어내는 활용 레시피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마지막 셋째, 좋은 생강 고르는 법과 보관법 등 주의 사항까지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만 제대로 보고 따라하시면 올겨울 감기는 얼씬도 못할 겁니다. 길고 추운 겨울, 병원비 걱정 없이 건강하게 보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이 귀한 정보를 더 많은 분께 알리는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입니다. 많은 분이 생강을 오래 두고 먹으려고 생강청을 만듭니다. 생강을 썰어서 설탕이나 꿀에 일 대일 비율로 재워두죠. 그런데 말이죠. 냉장고가 없던 조선시대에는 이게 최선이었을지 몰라도 지금은 아닙니다. 생강청에는 설탕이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나 들어갑니다. 우리가 생강을 먹는 이유는 염증을 없애기 위해서인데 설탕은 우리 몸에서 만성염증을 일으키는 가장 강력한 주범입니다. 이게 무슨 모순입니까? 생강으로 불을 끄면서 설탕으로 기름을 붓는 격입니다. 꿀은 좀 낫다고 하시지만 꿀 역시 당분입니다. 혈당을 급격하게 올려서 혈관을 끈적하게 만들고 결국 혈액순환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설탕 없이 냉동실을 이용해서 생강의 효능을 백 퍼센트, 아니 그 이상 누릴 수 있는 생강 페이스트, 즉 찐 생강 큐브를 만들 겁니다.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생강 일 킬로그램, 찜기, 믹서기, 그리고 물만 있으면 됩니다. 자, 상상해보세요. 여러분 앞에 흙이 묻은 싱싱한 생강이 놓여 있습니다. 먼저 물에 깨끗이 씻어주세요. 여기서 잠깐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껍질을 다 벗기지 마세요. 숟가락으로 벅벅 긁어서 하얀 속살만 남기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생강의 껍질 바로 아래 표피층에 항염, 항산화 성분이 가장 많이 몰려 있거든요. 흙 묻은 부분이나 지저분한 부분만 칼로 살짝 도려내시고 껍질은 최대한 살려두세요. 이게 첫 번째 핵심입니다. 그 다음은 썰기입니다.
이에서 삼 밀리미터 두께로 얇게 편 썰어주세요. 너무 두꺼우면 찌는데 오래 걸리고 너무 얇으면 타버릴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단계, 찌는 과정입니다. 왜 생으로 안 먹고 굳이 쪄야 할까요? 여기에 생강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많습니다. 우리가 생강을 먹었을 때 혀가 아릿하고 매운맛, 그게 바로 진저롤입니다. 진저롤은 초기 감기를 잡고 소화를 돕는 데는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뼛속 깊은 냉기를 몰아내고 만성적인 관절 염증을 잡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진저롤을 쇼가올이라는 성분으로 바꿔야 합니다. 생강에 열을 가하고 찌게 되면 진저롤이 변형되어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되는데요. 이 쇼가올은 진저롤에 비해 항염 효과가 무려 여덟 배나 강력합니다. 여덟 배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체온 상승 효과도 두세 배나 강해집니다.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력이 다섯 배 높아진다는 말 들어보셨죠? 쇼가올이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혈관을 확장시켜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뜨거운 피가 콸콸 돌게 만드는 거죠. 마치 보일러 배관이 막혀서 차가웠던 방바닥이 배관 청소를 하고 나면 금세 뜨끈뜨끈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윤금순 어르신의 차가웠던 손발이 따뜻해진 겁니다. 자, 이제 찜기에 물을 끓이세요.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면 썰어둔 생강을 넣고 뚜껑을 덮습니다. 불은 중불로 하시고 딱 이십 분만 쪄주세요. 시간을 꼭 지키셔야 합니다. 삼십 분을 넘어가면 오히려 쇼가올 성분이 파괴되어 줄어듭니다. 타이머를 이십 분에 맞춰두세요. 땡 소리가 나면 불을 끄겠죠. 여기서 잠깐, 절대로 바로 뚜껑을 여시면 안 됩니다. 뜸 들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밥 지을 때 뜸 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불을 끄고 뚜껑을 덮은 채로 십 분간 기다려주세요. 이 십 분 동안 찜기 안의 잔열로 인해 생강 내부에서 진저롤이 쇼가올로 폭발적으로 전환됩니다. 이 십 분의 기다림이 명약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십 분 뒤에 뚜껑을 열면 생강의 톡 쏘는 매운 냄새는 사라지고 깊고 구수한 마치 고구마 찌는 듯한 향기가 날 겁니다. 이제 한 김 식힌 후에 믹서기에 넣고 갈아줍니다. 이때 너무 뻑뻑하면 물을 소량만 넣어서 갈아주세요. 곱게 갈린 노란 생강 페이스트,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걸 얼음 트레이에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 담습니다. 한 칸에 십오에서 이십 그램 정도 들어가게 말이죠. 그리고 냉동실에 얼립니다. 꽁꽁 얼면 꺼내서 지퍼백이나 밀폐용기에 옮겨 담아 다시 냉동 보관하세요. 이렇게 하면 삼 개월, 길게는 육 개월까지도 맛과 향, 영양 성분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톡 꺼내 쓰면 되니 얼마나 간편합니까? 설탕 걱정 없고 효능은 여덟 배 높은 천연 상비약이 완성된 겁니다. 자, 이제 재료는 준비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먹어야 맛있고 효과적일까요? 그냥 씹어 먹을 수는 없잖아요. 지금부터 제가 직접 개발하고 검증한 생강 페이스트 활용 레시피 베스트 오를 공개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바로 중요한 내용 나옵니다. 이 레시피들은 맛도 좋지만 각각의 재료가 생강과 만났을 때 시너지를 일으켜 특정 질환을 해결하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메모 준비되셨나요? 첫 번째는 매일 아침 마시는 기적의 물, 생강 레몬 강황차입니다. 이건 특히 염증이 많아 여기저기 쑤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강황, 즉 카레의 주원료인 울금 아시죠? 강황도 항염증 효과가 탁월한데 생강과 만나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뜨거운 물 한 컵에 얼려둔 생강 큐브 하나, 강황 가루 반 티스푼, 그리고 레몬즙 한 큰 술을 넣으세요. 여기에 핵심 킥이 있습니다. 바로 후추를 톡톡 두 번만 뿌려주세요. 후추는 강황의 주성분인 커큐민의 체내 흡수율을 이천 퍼센트까지 높여줍니다. 아침 공복에 이 차를 한 잔 마시면 위장이 따뜻해지면서 밤새 쌓인 독소가 배출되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비타민씨와 쇼가올이 만나 면역력을 철벽 방어해주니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목 넘김도 아주 부드럽습니다. 단, 강황 때문에 치아가 노랗게 될 수 있으니 드시고 나서 물로 입을 헹궈주시는 센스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레시피는 불면증과 수족냉증을 한방에 해결하는 생강 대추 계피차입니다. 저녁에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대추는 천연 신경안정제라고 불릴 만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계피는 콩팥의 기운을 북돋아 몸을 데워줍니다. 물 삼백오십 밀리리터에 건대추 두세 개를 썰어 넣고 계피 스틱이나 계피 가루를 넣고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끓입니다. 그리고 불을 끈 뒤 컵에 따르고 마지막에 우리의 비밀 무기 생강 큐브를 하나 넣어 녹여 드세요. 왜 마지막에 넣냐고요? 이미 쪄서 만든 생강이지만 너무 오래 팔팔 끓이면 향이 날아갈 수 있거든요. 은은한 대추의 단맛과 계피의 향, 그리고 생강의 알싸함이 어우러져서 한 모금 마시는 순간 긴장이 스르르 풀리면서 잠이 쏟아질 겁니다. 손발이 차서 양말 신고 주무시는 분들, 오늘 밤 당장 드셔보세요. 내일 아침 개운함이 다를 겁니다. 몸이 따뜻해지니 잠도 깊게 자게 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붓기도 싹 빠져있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세 번째는 식사 대용으로 딱 좋은 생강고구마 라떼입니다.
입맛 없는 아침이나 출출한 오후에 간식으로 최고입니다. 고구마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폐 건강에 좋은데 생강과 궁합이 기가 막힙니다. 찐 고구마 한 개, 따뜻한 우유 한 컵, 그리고 생강 큐브 하나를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세요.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고구마의 달콤하고 부드러운 맛 뒤에 생강의 알싸함이 살짝 스치고 지나가는데 이게 느끼함을 싹 잡아줍니다. 우유의 단백질과 칼슘까지 챙길 수 있으니 영양 만점이죠. 시나몬 가루를 살짝 뿌리면 카페에서 파는 오천 원짜리 라떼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맛이 납니다. 바쁜 아침 빈속으로 나가지 마시고 이거 한 잔 드시면 점심때까지 속이 든든하고 몸에서 열이 후끈후끈 날 겁니다. 특히 씹는 게 불편하신 어르신들에게도 최고의 영양 간식입니다. 네 번째는 밥 반찬으로 최고인 생강 닭볶음입니다. 근육이 빠지는 게 걱정인 우리 중장년층 여러분, 단백질 섭취 중요하잖아요. 닭고기는 훌륭한 단백질원이지만 자칫하면 누린내가 날 수 있고 찬 성질이 있어 소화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때 생강이 해결사로 등장합니다. 닭다리살 삼백 그램에 생강 큐브 두 개, 간장, 다진 마늘, 후추로 밑간을 해두세요. 생강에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들어있어서 닭고기 살을 아주 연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삼십 분 재워둔 뒤 팬에 채소와 함께 볶아주면 됩니다. 생강이 달게 잡내를 완벽하게 잡고 육질을 부드럽게 만듭니다. 무엇보다 생강의 항염 성분이 닭고기 단백질과 합쳐져서 무릎, 연골과 근육을 튼튼하게 만드는 보양식이 됩니다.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면 고춧가루를 넣으셔도 좋지만 간장 베이스로 담백하게 볶아내면 아이들도 손주들도 정말 잘 먹습니다. 밥 위에 올려 덮밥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한국인의 밥상에 빠질 수 없는 생선구이와 함께하는 생강간장 소스입니다. 고등어, 삼치, 갈치 구워 드실 때 그냥 간장에 찍어 드시나요? 이제는 바꾸세요. 생강 큐브 하나를 녹여서 간장 한 큰술 반, 식초 일 작은 술, 맛술 일 작은 술, 참기름, 다진 쪽파를 섞어 소스를 만드세요. 그리고 갓 구운 생선 위에 이 소스를 끼얹어 드시는 겁니다. 생선 비린내가 거짓말처럼 사라집니다. 그리고 생선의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이 몸속에서 산화되는 걸 생강이 막아줍니다. 기름진 생선을 먹어도 속이 더부룩하지 않고 소화가 잘 되는 걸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강력한 항염 성분이 있는 생강과 생선이 만나서 염증 억제 효과 또한 배가 됩니다. 입맛 없을 때 이 소스 하나면 밥 한 공기 뚝딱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좋은 생강 페이스트를 만들려고 시장에 가셨을 때 어떤 생강을 골라야 할지 고민되시죠? 좋은 생강 고르는 법 딱 정해드립니다.
햇생강과 묵은 생강이 있는데요. 김장철이나 가을에 나오는 햇생강은 수분이 많고 껍질이 얇아서 생으로 먹거나 청을 담글 때 좋습니다. 색깔이 밝고 뽀얗죠. 하지만 우리가 만들 찐 생강 페이스트, 즉 약으로 쓸 생강은 묵은 생강이 더 좋습니다. 저장 생강이라고도 하죠. 묵은 생강은 수분이 좀 빠진 대신에 진저롤과 영양성분이 농축되어 있어 약효가 훨씬 뛰어납니다. 겉으로 봤을 때 햇생강은 붉은빛이 돌고 밝은 노란색이지만 묵은 생강은 붉은 기가 없고 짙은 갈색이나 황토색을 띱니다. 겉이 좀 거칠고 투박해 보여도 속은 알찹니다. 그러니 약성을 보시려면 못생기고 투박해 보이는 묵은 생강을 고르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유기농을 권해드립니다. 아까 제가 껍질째 쓴다고 했잖아요. 껍질에 농약이 묻어있을 수 있으니까요. 만약 일반 생강을 사셨다면 베이킹소다로 아주 꼼꼼하게 씻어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섭취 시 주의사항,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생강은 기본적으로 열을 내는 식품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얼굴이 자주 붉어지거나 고열이 나는 감기에 걸렸을 때는 잠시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위궤양이나 위염이 심해서 속이 자주 쓰린 분들은 공복에 드시는 걸 피하세요. 위 점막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식후에 드시거나 대추나 꿀을 섞어서 부드럽게 드셔야 합니다. 또한 생강은 혈액응고를 억제하는 작용이 있어서 항응고제나 혈전용해제 혹은 혈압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은 주치의와 상의하시거나 하루 섭취량을 사 그램 미만, 즉 큐브 반 개 정도로 줄이시는 게 안전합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 아시죠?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큐브 한 개에서 두 개 꾸준히 드시는 게 건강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찐 생강 페이스트와 다섯 가지 활용 레시피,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머릿속에 잘 정리되셨나요? 생강은 우리 주변에서 가장 쉽게, 가장 싸게 구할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마트에 가면 언제나 그 자리에 있죠. 하지만 이 흔한 재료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겨울철 내 몸을 지켜주는 천연 난로가 될 수도 있고 그저 그런 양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은 비싼 영양제나 특별한 시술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매일 먹는 음식, 매일 마시는 물 한 잔을 바꾸는 아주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윤금순 어르신이 팔십팔 세의 나이에도 지팡이를 던져버리고 산책을 다니실 수 있었던 건 대단한 의술 덕분이 아니었습니다. 생강을 쪄서 먹는다는 남들은 귀찮아할 수도 있는 작은 실천을 꾸준히 해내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고 당장 시장에 가서 생강 한 봉지를 사오신다면 그게 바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찜기에서 올라오는 구수한 생강 냄새를 맡으며 내 몸이 따뜻해지고 건강해지는 상상을 해보세요. 찌는 이십 분 동안 설렘을 느껴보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이 따뜻한 생강차 한 잔을 건네보세요. 이거 몸에 정말 좋은 거야 라는 말 한마디와 함께 말이죠. 그 따뜻한 온기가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을 가져다 줄 겁니다. 내 몸이 따뜻하면 마음도 너그러워지고 가족 간의 대화도 더 따뜻해질 겁니다. 오늘 당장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이 정보를 아직 모르는 형제, 자매, 친구분들에게 꼭 공유해주세요. 좋은 건 나눌수록 커지는 법입니다. 카카오톡으로 공유하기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됩니다. 여러분이 보낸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고질병을 고치고 삶의 질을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구독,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아래 댓글에 이렇게 적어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매일 생강으로 내 몸의 온도를 일 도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하시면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 댓글 하나가 여러분에겐 건강을 향한 약속이 되고 다른 분들에게는 든든한 응원이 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돈은 적게 들지만 효과는 확실한 우리 가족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비법을 가득 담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혈관이 뻥 뚫리고 손발이 따뜻해지는 그날까지 저 박기석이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 인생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듣기만 해도 뼛속까지 튼튼해지는 튼튼 라디오였습니다. 오늘도 몸도 마음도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